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보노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과일인 샤인머스캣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샤인머스캣은 맛뿐만 아니라 영양성분도 풍부한 과일입니다. 샤인머스캣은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샤인머스캣에 포함된 영양소 덕분인데요. 면역 체계 강화. 샤인머스캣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죠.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감기나 독감에 걸리지 않도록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안구 건강 개선. 비타민 A와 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안구 건조증을 완화하고 눈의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즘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니까 눈 건강이 더욱 중요하죠. 건강한 피부 유지. 샤인머스캣은 비타민C와 E, 베타카로틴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사. 소화 기능 개선. 샤인머스캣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건강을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 개선. 샤인머스캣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샤인머스캣은 신선하게 보관하는 것이 중요해요. 과일이 빠르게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온도와 습도 조절. 샤인머스캣은 영 일 도 섭씨의 온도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습도는 구십 구십오 퍼센트 정도 유지해야 해요. 일반 가정에서는 냉장고의 야채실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사광선 피하기. 직사광선은 과일을 빠르게 상하게 만들기 때문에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해야 해요. 삼. 통풍 잘 되는 곳에 보관. 포도류는 통풍이 잘 되어야 해요. 서로 닿지 않게 개별 포장하여 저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손상된 과일 분리. 손상된 과일은 다른 과일들을 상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손상된 샤인머스캣은 바로 소비하거나 다른 과일들과 분리하여 보관해야 해요. 세척 후 바로 섭취. 샤인머스캣은 완전히 익었을 때가 가장 맛있어요. 덜 익은 과일은 식감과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완전히 익었을 때 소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있어 칼로리 섭취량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해요. 샤인머스캣의 칼로리는 일반적으로 한 알에 대략 삼, 사 킬로칼로리 정도이며 백 그램당 약 육십 킬로칼로리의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는 다른 과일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수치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신선하고 좋은 품질의 샤인머스캣을 선택하는 것은 정말 중요해요. 맛과 효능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몇 가지 팁을 참고하세요. 색상 확인.
샤인머스캣의 색상은 보통 밝은 녹색이에요. 이는 싱싱함의 척도가 됩니다. 만약 어두운 녹색이거나 갈색 반점이 있는 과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표면 상태 점검. 표면에 상처나 부패한 부분, 이상한 반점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향기로 판단하기. 익은 샤인머스캣은 달달하고 향긋한 냄새가 나요. 손으로 만져보기. 손으로 만져서 견고함을 확인해보세요. 너무 딱딱하다면 아직 익지 않았다는 신호이고, 너무 부드럽다면 과일의 숙성도가 이미 넘어간 상태일 수 있습니다. 샤인머스캣은 상온에서 일, 이일 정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신문지 또는 키친타올 사용 한 송이씩 꺼내어 신문지나 키친타올로 감싸고 비닐봉지에 밀봉하여 보관하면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 전에는 베이킹소다 물에 오 분간 담근 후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더욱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샤인머스캣은 그 달콤하고 상큼한 맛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재료입니다. 샤인머스캣 타르트, 제육, 타르트지, 샤인머스캣, 크림, 설탕, 방법. 타르트지를 구운 후 크림과 설탕을 섞어 바른 다음 샤인머스캣을 올려주세요. 예쁜 디저트로 손님을 맞이할 때 좋습니다. 샤인머스캣 청, 제육, 샤인머스캣, 설탕, 유리병, 방법. 샤인머스캣을 깨끗이 씻고 설탕과 함께 유리병에 담아주세요. 냉장고에서 숙성시키면 달콤한 샤인머스캣 청이 완성됩니다. 물이나 탄산수에 타서 마시면 좋습니다. 샤인머스캣 탕후루, 제육, 샤인머스캣, 설탕, 물, 방법. 샤인머스캣을 꼬치에 꽂고 설탕과 물을 끓여서 시럽을 만든 후 샤인머스캣에 발라주세요. 식힌 후 바삭한 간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샤인머스캣은 이렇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 오늘은 샤인머스캣의 효능, 보관법, 칼로리, 그리고 고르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여러분도 샤인머스캣을 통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맛있는 간식을 즐기길 바랍니다.